난 물러서지 않아. 죽어라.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 한 발 더 나와!
아, 우리 하나 진짜 저 플레이할 줄 아네. 아, 이러면 힘든데.
지금 난
와, 이러면 내가 플레이하기 힘들다. 이런 망할.
아, 내 블루 먹었어.
그니까.
오이.
텀블러 시작한 거 아니냐, 그러면?
그럼 저 지금 정글 루트가 어떻게 되는 거지? 레드는 먹었을 거고. 지금 블루 가야겠네.
어? 아, 젠장할. 우리 하나가 할, 할 줄 아는 여자.
번개처럼 급소를
그렇다면 갱이지. 상 안 던질 건데? 지금인데? 어, 게이덕. 이 정도면 됐지?
어, thank you.
정확하게
이제 나.
어, 와드도 지우고 갈 거야?
어, thank you.
이제부터 더 귀찮을 텐데? 날 무시해?
내가 이제 쉴드 쓸 mana가 없으니까.
감히 도망쳐.
쟤 방금 마나 다 쓴.
포션을 빨고. 아, 그래도 저마니까 mana, 제 이 mana가 몇 대인지 기억이 안 나네.
아니, 리온 템바.
어? 이분 왜? 어?
다시 해봐.
지금 집 갔다 왔어?
어.
아, 씨발, 퍼블. 아, 못 땄다, 저거. 아!
위험한 게임 때문에 못 잤네. 위험한 게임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.
날카로운 날카로운 정.
러브샷 할 거면. 카탄 일 킬 따이고 나면 힘들어, 근데 솔직히 말해서.
아, 이것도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런 거니까.
단단해.
버티든가 로밍을 하든가 해야 돼. 아, 오리아나 새끼 존나 귀찮다. 아, 레벨 바싸 저거 왜 만들어서 짜증나게 만들어 사람을. 씨발.
너희 공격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오리아나한테 더 이상 킬 안 줄 거다. 응, 아가리 털어.
눈 깜빡할 새.
나 근데 인터넷 치고 솔직히 잘하는 애 못한, 잘하는 애 못 봤어.
인정.
동우 형 따는 거 마, 마지막에 잔인했다.
아니, 근데 저, 아니면 저렇게 하면 아니면 못 땄어.
아니, 그건 아는데 뭔가 잔인했어.
내가 근데 봐도 잔인했어.
W 죽임?
어. 내가 기절을 못 씹어서 내 반속이 잘 안 되죠.
번개처럼 급소를 찌르.
어이, 여기?
나 집 가야 돼.
여기 top 씨에스 먹는다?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.
아, 힘들어. 개빡 집중하고 있어서 말이 없었어. 진짜 밥 집중하고 있어.
나, 나 형이 top인 줄 몰랐어, 사실.
엄청 빡 집중하고 있었다.
이분, 이분 W 말고, 말고 삼 타는 확실히 막을 수 있잖아.
어.
W는 솔직히
리븐 평캔 진짜 잘하는 애 아니면은 저거 이기기 힘든 피오라. 내가 해본 결과임.
기절은 잘 못 맞겠고, 내가 반속이 안 돼서.
기절은 그건 예측, 그건 예측해야 돼.
아, 기절 안 막아도 돼. 기절 안 막아도 저거 삼 타 그거라서.
기절은 예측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국시 시절이라.
베어버려. 망설이지 마.
참 힘들어요.
네.
저 새끼 이길 생각은 없다.
난 물러서지 않아.
진짜 잡지를 못해.
top 힘든데 힘들어 보이지 않아. 어? 왜 코르키 소리가 들리지?
아.
오리아나 저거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?
응? 쟤 그거야. 선로와 간다. 야, 그래서 안 싸우는 거잖아. 그냥 싸워봤자.
카타 때리, 카타 띠껍게 플레이해야겠다.
Q 다음에 E선 맞지?
응?
어.
어.
그러면 나는 W선 맞아야겠다. 응스쿨을 빨리 돌려야겠어.
나 죽음. 쟤 노스페.
뭐야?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이거 로밍 가야겠다.
근데 오리아나랑 싸울 생각을 하면 안 돼.
싸울, 싸울 생각을 안 했어, 내가.
리븐 던져.
쟤가 들어온 거야.
리븐 던져.
왜?
몰라, 던져.
아, 진짜 나 방금 드래곤 가려다 말았는데. 워윅이라서 근데 내가 이거 정글 루트를 챙기기가 너무 힘들다. 아, 혹시나 해서 볼걸 그냥. 왜 안 봤지? 워윅 이제 육 렙 됐겠다. 조심해.
내가 피오라는 재밌어 하는 것 같은데 못 쓰겠다.
오리아나 블루라도 안 줘야겠다.
왔는데 없어.
리븐 탈주했어.
얘, 얘나 잡, 쟤 잡을래? 아니면 블루 먹을래, 그냥.
나 이거 먹고 쟤, 쟤를 잡자.
쟤 잡고 블루 먹자. 와, 카, 저 카타 딜 안 들어가는 거 봐.
선로하라 그래. 쟤 노, 노플.
어?
잡았어.
아까 니달리 <clears throat>
아니, 카타 킬 주려고 그런 거야. 목이 뭐야, 고양이 새끼지.
날카로운 검은 날카로운
이 미친 새끼 전멸까지 썼어!
아, 명상 끊긴다. 그러니까 평소에 잘 살았어요.
전멸까지 써서 나 잡으려고 와.
누구든 반갑.
내가 그렇게 싫었나? 오익 노궁.
이거 bottom이 그래도 꽤 한다.
난 이루어내.
아니, top을 탈출시켰다니까, 내가?
안 좋은가 보다. 아니면 오버워치 하다 오랜만에 롤이나 할까 하고 들어왔는데 형이 멘탈을 터뜨렸다.
이달리?
니달리? 너잖아, 니달리.
이달리 너?
아, 나갈게.
<laughs> 오버워치 하러 가라, 빨리.
알겠다.
뽑으면 듀오 하시든가요. 아구창만 틀지 말고.
어이, 궁 돌았다. 장담한다.
동우 형 워윅이랑 라인전에?
지
어.
바로 빼야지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
고양이 새끼 또 왔어요.
뿌, 뿌.
정확히
죽었다. 어, 위험한 게임, 이걸.
아까. 땡.
내가 힐해서 살았다. 그리고
어, 힐에다가 위험한 게임 개굿이다. Thank you. 이것만 먹고 집 갈래.
오리아나 그리고 못하는데? 지금 깨달았어. 내가 계속 가는데 라인을 계속 밀면 내가 계속 가지 계속 안 갈 수가 있나 정글이.
아, 쟤가 내가 족같아 그냥. 쟤가 내 큐디를 다 씹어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네온 형이 부활이래. 프리해야 돼. 같이 하자는 뜻인 것 같아.
같이 할래?
같이 해도 돼. 종호 형 없잖아. 같이 하자 할게.
아니, 누- 얘 혼자 있냐고 물어봐.
스카이프 초대할까 그냥 일단?
어, 리븐 왔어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잠깐, 쟤 노궁이지? 십일 렙이 돼야겠다.
눈 깜빡할 새.
리븐 개밥이야. 칠 렙이야, 걔.
나 근데 방금 피가 없었어.
아파.
아우.
망설이지.
맞지. 이 씨발. 존나 붙들고. 이분 또 탈주해요?
참 나쁘네. 타일 참 보이네.
동호 형, 워익이 내, 내가 레드 파정하는데 실패했거든? 거기 워익하고 그거 갈 거야, 아마.
지금 난
워익 여기? 그러면 밑으로 뺄 수 있어?
이거 다 하는 거야.
왜 빼야 되는지 모르겠어.
워익.
일단 이제 먹자. 일단 쌍년아.
아, 님들, 스위트콘 먹을 때, 아니, 맞네. 스위트콘 먹을 때, 부드러운 스위트콘 사라. 개맛없네, 진짜.
뭔데?
스위트콘을 몰라?
몰라.
내, 너 스위트콘 한 번 먹으면 계속 먹는다, 씨. 장담 안 해.
네?
스윗,
나는 그냥 괜찮긴 한데 계속 먹을 그 정도는 아님, 나는.
어, 뭔데?
그냥 그 있잖아. 그 콘 있잖아. 콘. 달달한 콘.
맛있어, 근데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
어, 겁나 맛있어. 그, 아니야. 너 치즈 얹어서 먹어봤잖아.
나?
아, 너 말고. 운전아, 치즈 얹어서 안 먹어봤어? 모짜렐라 치즈. 운전아?
나 안 먹어봤, 먹어봤나? 몰라?
안 먹어봤을 것 같은데?
감당
안 먹어봤을걸?
그, 치즈 얹어서 먹어봐봐. 모짜렐라 겁나 맛있어. 어, 누가 내 top 밀었냐?
정확하고 우아하게. 스타일 참 대단. 난 물러서지 않아.
뭐, 텔만 탔는데? <laughs> 이상하다.
용기갱, 용기갱.
텔만 탔는데 갑자기 이기네?
다 맞아?
감히 누굴 쳐?
에이, 깝다.
유리잖아.
근데 진지하게 쟤도 진짜 못함.
음.
못하는데 입만 터. 잘하는 척함.